치과의사가 알려준 양치하는 방법. 그동안 양치질 잘못하고 있었습니다. 치과의사가 알려준 양치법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우선 칫솔모는 미세모가 좋다고 알고 있는데 오히려 끝부분이 너무 얇고 뾰족해 잘 안 닦이고 평평모가 접촉 면적이 넓어 더 효과적으로 닦을 수 있습니다. 구석구석 잘 닦기 위해서는 머리가 작은 칫솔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요. 치아뿐 아니라 잇몸과 혀도 함께 닦아야 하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이건 치과 대학에서도 가르치는 방법으로 주먹을 쥐듯 잡지 말고 연필을 잡듯이 잡아야 적절한 힘이 들어가고 구석구석 잘 닦기 쉽습니다. 치약을 구매할 때는 천사백오십 피피엠 불소가 함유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 충치 예방 효과가 논문으로 입증되었죠. 그리고 치약을 많이 짜는 것보다는 삼 분간 꼼꼼하게 닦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합니다. 치간 넓으신 분들은 치간 칫솔 꼭 사용하셔야 되는데 처음 사용하면 언제부터 있었는지 모를 음식 조각이 나올 수 있지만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 매일 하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치실 꼭 사용하는데 손잡이 달린 제품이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매번 꼼꼼히 신경 써서 양치하는 것이 힘드신 분들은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